안녕하세요. 365일 건강한 당나귀입니다. 365 건강TV는 제가 지금까지 아픈 곳 하나 없이 건강하게 살게 된 정보를 전달하고자 만든 채널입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건강관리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잇몸질환이 우리 인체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잇몸질환은 뇌졸중이나 심장병, 심장마비, 저체중아 출산 등 또 다른 문제를 일으킨다는 것을 알고 계시나요? 잇몸은 온몸의 건강과 직결되어 있고, 잇몸이 좋지 않으면 심장병, 당뇨병, 폐질환으로 이어질 수가 있고, 치주질환은 입안의 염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세균이 혈액을 타고 온몸으로 이동하므로 다른 질환을 일으킬 수 있다고 합니다. 협심증, 동맥경화증, 심근경색증 등의 심혈관 질환은 치주질환과 상관관계가 매우 높은데, 치주질환을 가진 환자들은 심혈관 질환에 걸릴 위험이 정상인보다 25% 더 높고 25세에서 49세의 청장년층 남성에게서는 70%나 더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또 당뇨병이 있는 사람은 정상인보다 치주질환에 걸릴 확률이 3배나 높고, 특히 혈당이 잘 조절되지 않는 당뇨병 환자는 치조골 파괴 속도가 정상인보다 3, 4배 더 빠르게 진행된다고 합니다. 당뇨병이 있다면 치주질환이 생기지 않도록 평소에 적절한 예방과 관리가 필요하겠죠. 또한 치주질환 세균이 기관지와 폐를 감염시킬 수도 있는데, 치주질환이 있으면 폐렴 발생률은 4.2배, 폐쇄성 폐질환에 걸릴 위험은 1.5배 증가한다고 합니다. 어금니가 빠지면 치매가 빨리 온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나요? 어금니가 빠진 상태로 내버려두면 이가 박혀있는 치조골이 줄어들고 안면 근육과 혈관의 감소로 뇌로 가는 혈액량이 줄어들게 되어서 결국 치매 등 노인성 질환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노인을 대상으로 조사한 바에 의하면 치아가 없는 노인이 건강한 노인에 비해서 인지능력 장애가 나타날 위험이 3.6배나 높았다고 합니다. 우리가 건강한 아기를 낳기 위해서는 임산부의 건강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임산부는 호르몬 변화에 따라 잇몸이 구강 내 세균에 과민하게 반응을 해서 잇몸 질환이 쉽게 나타날 수 있다고 합니다.
실제 임산부의 절반가량이 임신성 치은염을 경험하게 된다고 하는데요. 치주질환에 걸린 임산부의 경우 조산 및 저체중아 출산율이 2배 이상 증가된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따라서 아기를 가질 계획이 있거나 임산부의 경우 치과 검진 및 치료를 반드시 받는 게 중요하겠죠. 또 먹는 피임약을 복용하는 경우에도 임산부와 동일한 잇몸 증상이 나타날 수 있다고 하니 우리가 아기를 갖기 전에 치아 관리를 먼저 한 다음에 아기를 갖는 것도 중요하겠죠. 또한 30대 이하 남성의 치주질환 환자에게 발기부전 위험이 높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는데요. 성인 남성 20만 명을 조사한 결과 12%가 치주질환을 앓고 있고 치주질환의 27%가 발기부전 증상을 보였다고 합니다. 구강 박테리아에 의한 치주염증이 굵기가 가는 음경의 혈관에 먼저 영향을 미쳐 성기능을 저하시키고 후에 증세가 더 심각한 혈관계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30대 이하의 치주질환 환자에게서 발기부전 증상이 나타난 경우가 더 많았다고 하니 미리미리 예방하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하겠죠. 보통 잇몸이 안 좋다 하면 나이가 들어 중년 이후에 그리고 노년층에 많이 일어나는 것으로 생각하기 쉽지만 20대, 30대 분들도 얼마든지 여러 상황에 의해 잇몸이 안 좋아질 수 있으니 젊을 때 관리를 잘해서 중년 이후에 잇몸 질환으로 고생하는 일이 없도록 스케일링이나 치아 관리를 잘 해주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노화가 진행이 되면서 건강했던 몸도 하나 둘 40대, 50대가 되면서 안 좋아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오늘 우리 잇몸 질환과 건강과의 관련이 깊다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 지난 영상에 잇몸 관리하는 방법을 참고하셔서 치아가 튼튼하게 관리를 잘 하시고 다른 질병과도 연관이 되지 않도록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겠습니다.